집에서 촛불 켜고 밥 먹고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오르고 30도가 넘는 날씨를 손풍기에 의존해 견뎌야 하는 극한 상황. 최근 중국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들입니다. 중국 도시 곳곳에서 며칠째 전기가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일상생활이 멈춰버린 겁니다. 신호등이 꺼져 도로가 마비되고 병원마저 정전됐습니다. 상점은 촛불로 간신히 영업을 이어가고 있죠. 정전된 지역 주민들은 SNS에 상황을 공유하며 불편을 호소하고 있지만 중국 정부는 정전 사태가 언제까지 갈지 답을 내놓지 못하고 있어요. 현재 공장 가동까지 중단될 만큼 전력이 심각하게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중국이 이렇게 심각한 전력난을 겪고 있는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꼽힙니다. 중국 정부가 내년 2월 열리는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이겠다며 화석연료 발전을 제한하고 있어 전력난이 시작됐죠. 하지만 결정적인 문제는 호주와의 외교 갈등. 두 나라의 무역 전쟁이 대규모 정전으로 이어졌습니다. 중국과 호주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처음부터 중국과 호주의 관계가 나빴던 건 아니에요. 2010년대 중반까지 수많은 중국인 관광객과 유학생이 호주를 찾았고 호주 부동산에도 엄청난 투자를 했습니다. 호주는 전체 수출의 약 40%, 일자리 12개 중 1개를 중국에 의존할 정도였죠. 하지만 2017년 중국계 억만장자가 친중 정책을 위해 호주 유력 정치인에게 로비했다는 보도가 나오며 호주 내의 중국 위협론이 떠올랐습니다. 지난해 4월 호주가 코로나19 발원지에 대한 국제조사를 요구하면서 두 나라 사이는 더 멀어졌죠. 분노한 중국 정부는 호주산 소고기, 와인, 보리, 랍스터, 석탄 등의 수입을 금지했습니다. 호주도 타격을 받았습니다. 수출액이 줄고 일자리가 사라졌죠. 하지만
호주도 이제 국내 농가를 보호하는 조치를 취하고 꼭 중국만이 아니라 대체 국가를 찾는 노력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결정적인 타격은 아닌 것 같아요.
더 큰 타격을 입은 건 도리어 중국입니다. 중국이 수입하는 발전용 석탄 중 호주산이 무려 57%나 되는데 호주산 석탄 수입을 금지하면서 최악의 전력난을 자초하게 된 거죠. 중국 전력난은 겨울철 난방 수요까지 더해지면 더욱 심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미국, 영국, 호주가 중국을 겨냥한 안보협력체 오커스를 발족하면서 중국과 호주의 관계는 더욱 꼬이고 있습니다. 미국과 영국은 호주의 핵잠수함 건조를 지원하겠다고 했는데
대중국 견제를 이제 목표로 하는 해군 전력이 이제 급상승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중국이 민감해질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게 우리나라와 무관한 얘기가 아닙니다. 미국이 중국 견제를 위해 호주 등 동맹국과 협력을 강화하면서 한국도 동참하려고 은근히 압박하고 있기 때문이죠.
군사 영역에서 호주와의 협력 관계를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아무래도 우리한테는 중국과의 관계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치겠죠.
동떨어져 보이는 중국과 호주의 갈등에도 알고 보면 긴밀하게 얽혀있는 우리나라. 시시각각 변하는 세계 정세 속에서 우리는 항상 답을 찾아내야 합니다.